할렐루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어, 복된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어, 모든 것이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의 은혜를 어, 감사 찬양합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어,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이 어, 선한 주의 뜻이 있음을 믿고 또 오늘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또 우리 믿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백이십오 장, 백이십오 장 천사들의 노래가 백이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리. 영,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유다서 신약성경 유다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유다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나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어, 우리가 유다서 우리 한 장의 말씀이지만 어, 또 유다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어, 이 아침에 알기를 원합니다. 어, 유다서 말씀은 어, 특히 유다는 어, 예수님의 친형제였던 어, 같은 어머니 마리아에 태어난 동생 아, 유다의 고백입니다. 유다는 형제 야고보와 함께 어, 예수님의 부활 이후로 굳건한 믿음으로 사도들과 함께 복음의 사역에 힘을 쏟았습니다. 어, 복음서 말씀을 보면 나사렛 동네에서는 예수님의 능력이 능력을 많이 보여주시지 않았던 것처럼 어, 그의 뭐 자라왔던 동네 어, 또 가정 안에서는 어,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리스도 되심을 그들이 크게 인정하지 않았지만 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이후에 어, 놀라운 또 사역 가운데 예수님의 동생들도 어, 형님의 가신 그 길을 따라 그 복음의 사역을 어, 또 힘을 쏟았다라는 귀한 증거가 바로 유다서의 말씀입니다. 특히 유다는 교회에 침투한 이 거짓 교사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오, 온전하게 어, 전하지 않고 또 훼방하고 방해했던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고 또 진리를 구별하는데 힘을 다했던 어, 주의 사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어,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유다는 더 이상 어, 예수님의 형제의 신분이 아니라 예수님의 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겠다라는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마 어디를 가든 내가 예수님의 동생이다, 같은 혈육이고 내 형님이 예수님이다 라고 하면 아마 사람들이 어디를 가나 인정해주고 또 높여줬을 거고, 어린 시절 예수님은 어땠는지, 예수님은 어떤 형님이었는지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유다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종으로 살기로 결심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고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인 된 삶, 그저 형이 아니라 이제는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택했다라는 것이 더욱더 복된 은혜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의 어떤 누구로, 누구의 무엇으로 나를 자랑하기보다, 나를 먼저 소개하기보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삶을 더욱더 먼저 소개할 줄 알고 자랑할 줄 아는, 그 복되게 여길 줄 아는 주의 자녀 되시길 소망합니다. 삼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유다는 주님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웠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도, 하나님의 나라의 그 믿음의 도, 십자가의 도를 위하여 싸우고 지키고 주의 그리스도의 종으로 힘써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믿음의 도를 지키기 위하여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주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자들, 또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려고 하는 자들. 여러분, 이 은혜라는 말이 참 좋은 말입니다. 그러나 무조건 은혜로 하자, 은혜로 하자, 그 은혜로 하자라는 은혜를 강조해버리면 진리가 무색해져 버려집니다. 은혜의 기준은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은혜로 하자 합니까? 오직 은혜는 주님의 영역입니다. 은혜롭게 하자라는 것은 진리를 따르고 더욱더 철저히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주신 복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방종한 삶에 그저 은혜롭게만 붙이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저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그 말에 은혜를 붙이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 절 말씀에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하나님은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지만 반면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멸하신다 하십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심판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분명한 심판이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하죠. 대표적인 사례가 말씀의 이후에 소돔과 고모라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주님의 자녀는 택함을 받아 이 흑암의 도시, 죄의 도시에서 탈출하는, 예, 탈출하는 구원을 얻지만 진리를 따르지 못하고 방탕한 것으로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살아갔던 자들에게는 불과 유황의 심판이 역사합니다. 그러니 유다는 지금 이 교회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 자가 있지만 또 반면에 이 거짓 교사들의 방탕하고 왜곡된 말씀들이 성도들을 심판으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있는 곳에는 또 심판이 있고 죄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어, 죄사함이 있고, 바울의 고백처럼 죄사, 어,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는 더 역사하고, 이 모든 것들은 이와 같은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좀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십일 절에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을 행하였으며 삭스를 위하여 발라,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올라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주님은 진리를 따르지 못하는 자들은 심판하신다. 그것이 화 있을진저 하나님의 화로 심판을 경고하시는데 그 길이 가인의 길이고 발람의 어그러진 길이고 고라의 패역한 멸망의 길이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아름다운 구원만 말하지 않죠. 소돔과 고모라, 가인과 발람, 고라의 패역한 멸망도 가감없이 성경에는 다 하나님 기록하셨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이 지적하여 주셨듯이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섞여 있다는 거예요. 때가 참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또 때가 참에 알곡과 가라지가 구별되는 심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도 보면 썩은 열매가, 썩은 열매를 좋은 열매 곁에 두면 좋은 열매도 금세 썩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 하나님의 은혜로 귀한 열매 맺은 자들, 여러분 거짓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 믿음이 연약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살아가다 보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냥 은혜로 하자, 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여러분, 그와 같은 것으로 둥실둥실 두루뭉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오늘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따라 여러분 힘써 살아갔던 오늘 유다의 고백처럼 내가 이제 예수의 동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믿음의 <laughs> 결단을 하고 담대히 살아갔던 여러분 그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오늘도 깨어서 영적으로 여러분 깨어있는 주님의 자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oughs> 베풀어 주신 귀한 말씀 우리 힘입어 같이 기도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합당한 뜻으로 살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기쁨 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또 아직 또 입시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자녀들 하나님 지켜 허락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